아, 이번 시간에는 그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자로 이제 법이 이미 개정이 됐고, 이제 적용되는 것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부터 이제 적용되는 소방 점검에 관련된 부분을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그 소방 자체 점검비와 이제 좀 밀접한 관계가 있겠습니다. 이십사 년 십이월부터는 소방 점검의 면적이 이제 줄어들고 기술자 등급도 나눠져서 그 고급, 중급, 초급 또는 이제 그 소방 점검업도 일반 점검업과 이제 전문 점검업으로 이렇게 분류돼서 이제 하는 부분이 달라지겠습니다. 좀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행 법령을 보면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 규칙에 보시면 그 시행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일일부터 쭉 내려보면은 부칙을 지나서 별표사, 소방시설 등의 자체 점검 시 점검 인력의 배치 기준, 요 부분이 이제 바뀐 부분이 되겠습니다. 소방점검업체가 소방점검을 하게 되면 사무실에서 컴퓨터를 열어서 그 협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제 배치 신고를 하게 되는데, 이 배치 신고는 이제 그 연면적 오천 제곱미터 미만인 경우에 작동 점검일 때는 이천이백 원, 그 다음에 오천 이상인 작동 점검일 때는 이천칠백 원, 그 다음에 종합 점검으로 이만 미만인 때는 이제 사천사백 원, 그 다음에 종합 점검으로 이만이 넘는 거는 사천구백 원, 이렇게 점검을 하고서 배치 신고를 할 때마다 이제 수수료를 내고 있습니다. 이것도 이런 것들도 이제 그 점검비에 이제 다 포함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요 점검 인력을 배치 신고를 할 때 지금까지는 소방시설 관리사하고 보조 인력 두 명만 있었으면 됐습니다. 그 보조 인력도 등급이 없이 또는 소방시설 관리사도 경력의 유무와 관계없이 그 소방시설 관리사 한 명과 보조 인력 두 명이 만 있으면은 이제 등재를 하고 이제 점검을 할 수 있었는데, 요번부터 바뀌는 부분은 주 인력이 소방시설 관리사가 할 수도 있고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특급 점검자가 소방시설 관리사가 아닌 특급 점검자가 주 인력이 되어서 점검할 수도 있습니다.
상세한 내용은 이제 그 다음에 보시면 겠지만, 보조 인력은 이제 두 명으로 해서 일 단위가 되는데, 보조 인력을 같은 건물인 경우에는 네 명까지 늘려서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소방안전관리자가 소방시설관리사 또는 기술사로 선임된 경우에도 이제 그 자체적으로 점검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그 관계인 또는 소방안전관리자가 이제 직접 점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기 건물 자기가 점검하겠다고. 근데 모든 것에 해당되는 건 아니지만 제삼 종, 삼 종에 해당되는 건물이라면 이제 관계인이 점검을 할 수 있는데, 지금까지는 없던 기준이 또 생겼습니다. 관계인 또는 소방안전관리자 한 명과 보조인력 두 명을 해서 일 단위로 해서 점검을 하게 되겠습니다. 이제 구체적으로 보면 그 종합점검에서 이제 만 제곱미터 연면적 이천이 줄여진 팔천으로 하게 되는 이제 그 기준이 되겠고요. 작동점검은 이제 만 이천에서 만 제곱미터 연면적 줄여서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인력이 더 필요할 수도 있고 점검 일수가 늘어날 수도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그 보조 인력으로 하게 되면은 이제 종합점검에서는 이천 제곱미터를 보조 인력당 증감을 할 수 있고, 작동점검에서는 이천오백 제곱미터를 늘려서 점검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오 번을 보면은 지금까지는 점검할 수 있는 대상처가 제한이 없었습니다. 연면적과 그 다음에 거리 기준에 적합하면은 개수의 관계가 없었는데, 요번부터는 하루에 최대한 할 수 있는 게 다섯 개. 이제 예를 들어서 상급 대상인 경우에도 다섯 개로 이제 제한을 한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지하구, 그 다음에 그 터널인 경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연면적 팔천하고 이제 만제곱 그런 것들은 어떻게 해서 이제 이 면적이 이제 증감을 할 수 있습니다. 가감을 할 수 있는 그 기준이 있는데, 건축물 대상물이 일 류, 이 류, 삼 류에 따라서 위험도에 따라서 그 가감 개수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. 그 보통 일 점 영 하면은 이제 그대로 적용한다는 얘기가 되겠죠. 공동주택, 근린생활시설, 운수시설, 교육연구시설, 운동시설, 업무시설, 방송통신시설, 공장, 그 다음에 항공기 및 자동차 관련 시설, 군사시설, 관광휴게시설, 장례식장, 지하구는 가감계수가 일입니다. 그러면 늘지도 않고 이제 줄지도 않는 부분이 해당되겠고, 여기 일 점 일이라고 하는 부분은 십 퍼센트를 이제 가감 계수가 이제 적용되는데 더 위험하다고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 문화 및 집회시설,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부분이고, 종교시설도 마찬가지고, 그 다음에 판매시설, 의료시설, 노유자시설, 그 다음에 수련시설, 숙박시설, 위락시설, 요게 창고시설. 전에는 창고시설이 공장과 같이 분리가 됐었는데 창고에서 대형 화재들이 많이 나고 인명피해도 많이 나다 보니까 이렇게 인류로 이제 분류가 됐습니다. 그래서 가감계수가 일 점 일이 되겠고, 교정시설, 발전시설, 지하가 복합건축물. 복합건축물도 그 일 류에 해당하는 복합건축물이 있었고, 이제 이 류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었는데, 여기에는 일 류에 해당하는 요 복합건축물을 말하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삼 류에 해당하는 부분은 그 영 점 구, 십 퍼센트를 좀 이제 줄일 수 있는, 그러니까 위험물 저장 및 처리시설, 문화재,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, 자원순환 관련 시설, 묘지 관련 시설, 이런 부분은 좀 위험이, 위험성이 덜 나다고 해서 영 점 구로 십 퍼센트를 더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 그와 더불어서 스프링클러 설비가 있느냐, 또는 물분무 등 소화설비, 물분무 등 하면은 그 가스계 소화설비, 포소화설비, 이런 것들을 물분무 등 소화설비라고 하고 있습니다. 전 제연설비, 이런 것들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연면적을 계산할 때 십 퍼센트 가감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하루에 건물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몇 개를 하게 될 때는 그 거리 기준에 따라서 오 킬로미터마다 점검 한도 면적을 영 점 영이를 이제 곱한 그 면적으로 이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아파트인 경우에는 종합에서는 삼백 세대 하던 거를 이백오십 세대, 작동점검에서는 삼백오십 세대 하던 것을 이백오십 세대, 동일하게 이백오십 세대로 이제 줄였습니다. 그런데 그 보조 인력이 추가가 되면 육십 세대를 더 이제 점검할 수 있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스프링클러 설비가 있느냐, 물분무 등 또는 제연 설비가 있느냐에 따라서 아파트의 면적도 좀 달라지겠습니다. 세대수가 또 가감이 되겠죠. 그 영 점 일이라고 하는 건 십 퍼센트를 가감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 이제 보면은 면적만 줄어든 게 아니고 기술자의 등급이 또 매겨집니다. 관리사도 동일한 관리사가 아니고 경력이 이제 없는 관리사 또는 삼 년 이상 되는 관리사 또는 경력이 오 년 이상 되는 관리사냐, 이렇게 이제 분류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이제 보조 인력도 등급이 매겨지게 되겠습니다. 초급 점검자, 그 다음에 중급 점검자, 고급 점검자 이렇게 등급이 매겨지게 되겠는데, 여기 보면은 오십 층 이상 성능 위주 설계에 해당하는 특정 소방대상물에는 그 소방시설 관리사 경력이 오 년 이상인 사람이 이제 점검을 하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보조 인력으로는 고급 점검자 한 명, 그 다음에 중급 점검자 한 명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특급, 보통 이제 특급 점검자, 특급 소방대상물 하면 그 삼십 층 이상 되는 건물 지하 포함해서 또는 지상 백이십 미터 이상 되는 거, 그 다음에 연면적 이십만 제곱미터 이상 되는 이런 거, 이런 대상물을 이제 특급 소방 대상물이라고 하겠습니다. 아파트는 기준이 더 완화되어 있지만, 그럴 때는 이제 경력이 삼 년 이상 되는 관리사, 그 다음에 고급 점검자, 초급 점검자 이상이 이제 점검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일 급과 이 급, 요 일 급과 이 급은 보통 일 급은 만 오천 제곱미터 또는 그 십일 층 이상 되는 건물을 이제 일 급이라고 하죠. 그 다음에 이 급은 보통 그 일 급은 아니지만 옥내 소화전이 있다든가 물분무 등 뭐 그런 설비가 있으면은 이제 이 급. 그러니까 일 급과 이 급은 그 경력이 없어도 소방시설 관리사 한 사람, 중급 하나, 초급 하나. 그 다음에 그 여기에서 보면은 상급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이 있습니다. 상급. 여기는 이제 보통 그 자동화재 탐지 설비만 있는 부분, 그러니까 수신기, 발신기, 감지기 있는, 또는 이제 그 간이 스프링클러 되어 있는 부분을 이제 상급이라고 하겠습니다. 그럴 때 소방시설 관리사 초급 이상 두 명이면 되겠습니다. 여기에 보면은 이 팜플렛에 보면은 이상이라는 표현이 없어서 오해를 할 수가 있겠죠. 근데 여기에서는 이제 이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이상이, 여기에 이상이 없고 입구에 따라서도 법 해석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이상이라는 말이 없다면 어떻게, 어떻게 될까요?
그러면 여기 있는 고급 두 명, 중급 두 명, 초급 두 명 인력이 딱 없으면 점검이 안 되는 건지, 네.
그런 오해를 할 수도 있겠죠.
특급 점검자는 안 되는 건지.
어, 그렇죠.
네.
아까 뭐 말이 되느냐 그렇지만은 아 뭐 초급을 키우기 위해서 어? 할 수도 있다는 말도 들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나와, 아, 초급, 중급 이렇게 나와 있지만 여기에 보면은 이상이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
법령에는 이상이란 말이 있는
예, 법령에는 이상, 이게 합리적이죠. 그래서 고급으로 전부 다 채워도 되고 중급으로 채워도 되고 이제 그 이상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런 오해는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소방 점검도 지금은 일반 점검업이죠. 관리사 한 명. 그 다음에 초급이 됐든 중급이 됐든 관계없이 보조인력 두 명이 있으면 일반 지금 하는 형태죠. 근데 이렇게 전문으로 바뀌면은 관리사가 두 명이 들어가게 되고 고급이 두 명, 고급 이상이 두 명, 중급 이상이 두 명, 초급 이상이 두 명. 그럼 관리사 두 명 해서 전체가 여덟 명이 되겠죠. 그러면 전문 소방 점검업이 되겠죠. 그러니까 이런 전문 소방 점검업이 된 데가 이제 규모가 큰 데를 이제 점검할 수가 있겠죠.
여쭤볼 게 있는데요.
예.
그 관리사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이제 앞에 내용에 점검 면적이 줄어드는 경향으로 가고 있는데 하루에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 하루에 점검할 수 있는 그 점검 면적이라든지 그 대상처라든지 그게 줄어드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을 하시는지.
예. 아, 제가 그동안 이제 점검을 해보면 종합일 때 만제곱이죠.
먼저
만제곱을 다 채워서 하려니까 오전부터 오후까지 꽉 채웠을 경우 제대로 못 보는 경우가 솔직히 있어요.
소방서에서 그거를 인지를 하고 있는
예, 소방청에서도 그걸 인지를 한 것 같고, 그러다 보니까 점검 자체가 열심히 한다고 아주 쉴 새 없이 일을 해도 빠지는 부분이 나와요. 사람이 하다 보니까 못 보는 부분도 나오고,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아마 소방청에서 또 인식을 하고 아마 관리사분들도 많이 인식을 하실 거예요. 그래서 아마 점검 면적을 줄이고, 점검 면적을 줄이다 보니까 무슨 또 현상이 나냐면 관리사가 더 많이 필요하지 않겠는가? 그렇게 되겠죠. 점검 날짜를 늘리든가 또는 보조를 늘리든가 해야 되는데, 그래서 그거에 대한 또 완충작용으로 한 것이 제가 보기엔 특급 점검자 제도를 놓은 것 같습니다. 요 상급 대상물은 이제 관계인이 점검할 수도 있고 특급 점검자가 점검을 할 수가 있죠. 그러니까 특급 점검자는 경력이 오래된 사람, 소방설비 기사가 있으면서 경력이 오래된 사람이 이제 특급 점검자 자격을 받아서 그러면 특급 점검자 혼, 이 사람이 업을 낼 수 있느냐? 그건 아니고요. 그 소방시설 관리업에 등록된 특급 점검자를 말, 말하는 것입니다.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, 그 특급 점검자가 그 상급에 해당되는 거를 보조 인력, 보조 기술 인력과 함께 점검할 수 있다는 부분이니까, 관리사는 주로 이제 이런 일 급, 이 급 또는 특급 오십 층 이상 그런 쪽에 더 이제 집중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된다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. 여기 보면 라목에서 주된 기술 인력으로, 라목 여기죠. 상급 소방안전관리 대상물 기술 인력으로 특급 점검자를 배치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여기 주된 인력으로, 주된 기술 인력으로 그 말이 되겠습니다. 응.
점검 품질을 올리려고 그 하루에 점검할 수 있는 날짜 그 면적도 줄이고, 특히 이제 제한이 없던 점검 가능한 그 건물 개수도 다섯 개로 줄어들면 현실적으로 점검업을 하시고 계시는 관리사님들이나 그런 분, 수익성에도 좀 연결이 되는 부분이고, 뭐 비용 문제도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아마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그 기술 인력도 그동안에는 경력이 많은 기술 인력이나 경력이 없는 그 보조 인력이나 이 보조 기술 인력 등급에는 차이가 없었거든요. 근데 이제는 그 보조 기술 인력에도 초급, 중급, 고급 또는 이제 특급 이렇게 구분을 둔다는 건 경력과 관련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아마 회사에서도 점검업체에서도 아마 그 경력에 따른 그 대우도 달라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현실적으로 그 종합 건물 같은 경우에는 만 제곱미터에서 팔천 제곱미터로 줄어들면 하루에 점검이 가능했던 건물이 이틀, 하루에 점검을 못하게 돼서 이틀을 하게 되던가 인력이 더 들어, 예, 그렇게 되면 이제 건물 쪽에서도 비용이 더 부담에, 예, 그런 부분도 알고 계셔야 이런 현실적인 이유가 있다는 거.
그렇죠. 이틀을 하든가 그, 그렇지 않으면 보조 인력을 더 투입을 하든가, 예, 비용이 더 이제 발생할 수 있죠. 예, 예. 이제 이게 오래 전부터 이제 대두가 됐던 부분들인데 법은 이미 통과됐지만 이제 이번 이십사 년 십이월부터 이제 적용하는 부분이라 서로 오해가 없이 잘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. 감사합니다.